이번 역은 건대.
도착.
가자 가자. 쉣.
고. 가로, 가로 본능. 죽을 것 같은데?
안
녀석. 잘못된 길을 선택했어. 아, 다- 됐어, 됐어. 그거야.
오오.
어, 그렇게 가야 돼. 어, 빨리빨리 알려줬어야지.
<laughs> 자기만 알아.
<laughs> 그니까. 나 떨어지는 거 보여. Come on. Nice. 가자, 가자.
저게 톡이 걸려?
아, 이 녀석 와 이리 진심 전력이.
<laughs>
와 이리 진심 전력인데.
와우. 진심 모든 니.
야, 현승아, 대회 나왔어? 나, 나 혼자 이렇게 재밌게 해버리는데? Nice, come on. 아, 거기서 떨어지면 안 되지.
어. 밟아.
어, 전혀 아닌데? 전혀 아니야.
저 밑에야, 밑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에스 에스. 오.
어, 현승이가 작다.
유연해서 그리고.
어, 고관절이 약하다.
응.
갈겨!
그냥 가버려.
갈겨! 그냥 갈겨!
가.
아, 나이스. 한번 던져봐. 갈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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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니까. 저거 잡으면 축구 하나 더.
엄지 넣어, 엄지 넣어. 엄지 넣어, 엄지.
발로 빵! 어, 나이스.
아, 왼손 엄지 안 넣으면 못 잡아. 어? 왼손 엄지 안 넣으면 못 잡아.
크림프 말고.
아니, 아까도 얘기했어.
난 얘는 없잖아.
이렇게 남매들은 사이가 좋아요. 엄지 하나로 이렇게 싸울 수 있다니.
아, 나 엄지 얘를 이렇게 나오라는 줄 알았지.
아, 자꾸 공 안 나온 거 먹었다. 그렇지. 오른손 내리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톡, 톡 때려.
발 뻗어. 오케이, 다시 올라와.
그렇지, 그렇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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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쭉 걸어, 걸어, 걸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날려. 어, 나이스. 나이스. 그대로 가. 나이스.
오. Come on.
참아.
Come on.
Nice, nice. 어, 잠깐만. 나이스. 끝까지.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아, 나이스. 와우.
오.
쉣.
나이스. 한 번에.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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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들어가고 집중해서. 맞아, 맞아. 잡아, 뭐, 또 오른발로 오른발. 왼팔로 잡아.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진짜 미끄럽지.
한 번 더 빼? 그냥 살짝 쓰러지듯이 한번 가봐. 왼발로. 그치.
오,
오른발, 그치. 가자, 집중해. 집중해, 집중. 왼손 빡 잡아. 아, 쟤. 나이스. 오른발, 오른발. 그렇지. 집중해, 끝까지 집중해. Nice, nice.
오케이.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내가 생각한, 사, 생각한 무브가 있는데 될지 모르겠다. 우와.
헤이. 완등 저그야. 완등은 저그야.
저기 면은 안 잡혀?
아, 이게 엉덩이 들어가기. 아, 나 저 동작을 안 해봤는데. 뒤에 맞는 건가? 오, 좋다.
오.
뭐 따지는 거야?
나이스, 가자.
오, 좋아, 좋아. 나이스. 드디어. 와우. 쫄지 마.
쫄보.
오, 에메. 그 중간 어딘가로 가면 돼. Come on. 와, 됐어.
가자.
Nice, nice, nice. 아우, 조심해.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오. 오, 나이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Nice. Wow.
Come on. Nice, nice. Nice. 오. 예.
Nice. 오, nice. 어. <laughs> 결국 뛰었어. Nice. 좋아, 좋아, 좋아.
Nice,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그렇지.
발 집중.
발 집중해. 밀어, 밀어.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완전 진짜 좋아. Go!
Nice. 오. 오.
Nice.
Nice. 좋아, 좋아. 잘 밟았다.
Nice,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스, 스, 밀어.
천천히, 천천히.
좋다.
Nice, nice.
Nice.
오.
오, nice, nice. 집중. 오, 좋다. 집중. 오! Nice.
오, nice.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오, nice. 가자. 와. 아, 힘은 안 좋긴 한가 보다. 가방통이 안 나오던데.
진짜? Come on.
Oh my god.
무슨 반응이죠? 가는 거야. 보여줘. 에. 아, 가자. 에. 좋아. 오. 아, 가자, 가자.
하면서.
그렇지, 그렇지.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사악한 탑. 그거야. 그렇지, 그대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다. 뺑.
Nice.
Nice. Nice.
오, 좋아, 좋아.
집중.
가자.
나 발 올리고 뛰긴 했어. 왼발 올리긴 했어. 오, 씨.
오.
오.
바로 그거야.
그거 살짝 미끄러워. 어, nice. Nice. 가자, 형님. 오케이, 한 번에 빵!
싹.
Nice.
좋아, 좋아. Nice, nice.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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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다음 잡으면 좋아. 갈겨.
Nice.
Come on. 자, 뻗어.
오.
아이. 가자.
Come on.
가자. 아이. 그냥. 오케이, 오케이. 그냥 아래. 아래 가봐, 그냥.
Nice. 아우. <laughs> 가야 돼. 보여줘. 아니야.
와, 아까 토끼차가 찍었는데 기억나.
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개고픈데? Come on. 아, 이제 한참 났다.
어.
예.
감 잡았다 이거야.
좋아.
Nice. 오. Go. 바사삭. 고추 바사삭. <laughs> 아니야, 가야 돼.
아, 쉽게 해버리는데? 봐봐, 집중해봐. 거기 집중해야 돼. 오.
No.
가자, 가자. Nice.
Come on.
가자. Nice, nice.
가자.
어. 가자.
우와.
아, 저게 각도가 말이 안 돼, 진짜.
진짜? 어디 한번 내가 잡아봐? <laughs>
아, 아니, 이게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가잖아.
어.
이렇게 돼 있어.
<laughs> 다시 보여줘봐. <laughs> 오. 아니, 저기서 어디서 나가다가 죽겠는데?
오.
오오오오. Come on.
가자.
아니, 노란 색깔 그냥 밟고 가는데? <laughs> 미안, 진짜 밟았어. <laughs>
오, 나쁘지 않은데?
그니까요.
아, 좋다?
탄력이 좀 붙었나? 육 개월은 걸릴 텐데.
나이스.
몸을, 몸을 오른쪽으로 넘겨. 무게중심을. 오.
잘한다, 야.
푸덕도 좋은데? 나이스. 원래 몇 개씩 하시나요?
열다섯 개? 열다섯 개. 난 저 가운데. 어, 진짜 찢어진다. 아, 다 찢어졌어.
선봉이면 그럴만두. 고기만두.
빨리 올라와, 빨리.
끝.
성장해서 돌아오겠습니다.
화이팅.
비싸긴 하다.